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홈트 동반자 슬림핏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해볼 동작은 런지입니다. 몸 전체적인 밸런스와 허벅지에 자극을 주어 슬림한 다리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평상시대로 쓴 상태에서 한 발을 뒤로 빼줄게요. 그리고 내려갈 때 앞발이 최대한 기역자가 되도록 해주세요. 이때 양손은 허리에 가볍게 갖다 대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오른쪽 왼쪽 열 번씩 총 삼 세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동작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힘드실 수 있는데 무리하지 마시고 세 번에서 다섯 번씩 총 삼 세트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시작하기 전에 몸 충분히 풀어주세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게요. Are you ready? Go!
오늘도 열심히 따라해 주신 여러분 리스펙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지금까지 여러분의 홈트 동반자 슬림핏이었습니다.